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주력으로 생각하고 있는 assembly language와 assembly language를 강의하는데 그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assembly language는 그 지정된 대상이 되는 MCU가 있어야 되죠. MCU가 있고 또 눈으로 보기 위해서는 그 MCU를 사용한 target board가 있어서 assembly로 코딩한 거, 컴파일한 거를 target board에 올려서 다운로드라고 그러죠. 올려서 작동하는 걸 보는 데까지 해야지 끝이 나는 거죠. 그러니까는 그 assembly 컴파일러는 PC에서 돌고 target board 있고 PC의 assembly 컴파일러가 맹기는 그 hexa 값 코드를 target board로 넘기는 그 중간에 ISP라는 게 들어있어요. 그 부분까지 해서 이렇게 한 시스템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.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얘기서부터 이 assembly를 그리고 그것도 시간이나 뭐 이런 게 해서 24시간 운영하면서 전화로 간략하게 운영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죠. 그러니까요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쪽 여기 그룹과 가운데 하얗게 된 그룹도 이쪽 그룹 세 그룹인데, 이 제목대로 어셈블리 하드웨어는 이쪽 왼쪽 그룹 뿐이에요. 가운데하고 이쪽은 좀 다르죠. 그래서 이 왼쪽 그룹을 주로 조금 설명드리면은, Atmel이라는 회사에서 ATmega 시리즈 지금 8비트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다른 게 아니고 16비트나 32비트가 아닙니다. 8비트 컴파일 microcontroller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건 제가 그쪽을 아직까지 그쪽을 가지고 작업을 해왔기 때문에 사용해본 경험이 있으니까 그거를 설명드리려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 가운데 그룹하고 이 오른쪽 그룹은 거기에 따라오는 거예요. 이쪽은 assembly 하드웨어 뿐이지만 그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술들이 필요한 거죠.
지금 기술이라는 단어를 제가 썼는데 그거를 좀 더 이렇게 세분화하면은 이 assembly language를 쓰기 위해서는 이런 도구가 필요한 거죠. 기능적인 거예요. 기술적이라고는 했지만은 기능적인 거. 그래서 그것도 다 의미가 있고, 제가 이 강의를 하는 거는 이쪽을 전공해서 이쪽 전공하신 분은 뭐 대기업의 무슨 연구소나 삼성 같은 경우는 뭐 무선사업부라고 그러던가요? 그런데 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제가 먼저 해봤고 이런 작업을 해봤기 때문에 그 해본 것만 책을 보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해본 것만 프로그램 짜서 컴파일해서 target board에 넣어서 램프가 반짝반짝거리는 것까지, 그게 full인데 전 코스죠. 그러니까 full course라고 그러나요? 식당에서 쓰는 말인데 여기서 쓰게 되네요. 그러니까는 그렇게를 해본 것만 들어 있습니다. 일부 책에서 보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이 왼쪽 그룹은 하드웨어 assembly인데 Atmel의 그 ATmega 시리즈를 가지고 한 거고, 뭐 이거 보시면은 뭐 제목만 썼지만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또 가운데 그룹은 시스템이라고 그러고 IDE라고 그럴 수도 있고, 그 시스템이라는 게 맞겠죠. 어느 그 메이커에서 만드는 어떤 그 개발 시스템 IDE 해서 여기 빨갛게 세 코스를 만들었는데 A는 그 아두이노예요. 여러분 잘 아시는 아두이노. B는 라즈베리. 이런 거 영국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요거는 유튜브에서 TV를 볼 수가 있어요. 여기서는 그냥 제어 쪽에만 쓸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인터넷 같은 게 연결이 여기는 안 되죠. 여긴 되고요. 또 요거는 32비트인데 이걸 최근에 제가 시작을 했어요. 시작은 첫 번째 이유는 이런 데는 10비트 ADC가 들어있는데 얘는 12비트가 들어있어요. 그게 제일 큰 이유고, 또 막연 하나만 32비트를 한번 써보고선 죽는다. 나이가 많기 때문에 32비트를 한번 가보고선 몇 가지만 해본다. 그것도 assembly language로 그런 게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 한 꼭지 올려놨는데 소개하는 거 첫 번째 소개하고 그러는 거예요. 아직 많이 진행 못했어요. 그래서 이걸 응용하고 이러는 거는 이쪽에 공부하신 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여럿이 하면 나으니까 했으면 해서 이렇게 하고, 또 기초만 또 강의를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또 조그만 수입이라도 저는 얻을 수 있으면 좋은 거니까 제가 해본 것까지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스템적으로는 3개의 코스를 만들었어요. 그리고 이쪽은 제가 강점인데 뭐냐면 사회생활, 직장생활, 월급쟁이 이렇게 하면서 다 거쳐왔던 것들을 간단히 설명드리는 걸 코스로 만들었어요. 요거 보면 지금 3개, 7개 코스인데 또 생각나신 거 다른 거를 추가해서 제가 가능하면 추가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 10번은 PCB 캐드예요. 옛날 도스 버전 거 그걸 가지고 하는 거고, 두 번째 거는 그 전자 엔지니어는 스코프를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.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이 스코프 뿐이니까, 오시로스코프 뿐이니까. 그래서 요거 텍트로닉스 TDS 2004B인가 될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이거 B자를 안 쓴 것 같은데 4채널짜리 값이 싼 거예요. 4채널짜리 그니까는 무슨 병렬로 움직이는 데이터 보기 위에는 이게 참 좋아요. 그래서 그거, 또 이 세 번째는 컴파일러예요. AVR Studio 418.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. 현재 버전은 7인데 윈도우 10에서 도는 게 7인데 얘를 설치를 해보니까 제가 순발력이 없어요. 지구력은 좀 있는 것 같은데 얘를 써보니까 그 NK2라고 그러는 ROM writer죠. 옛날 말로 하면은 그게 잘 안 붙어요. USB. 그래서 이리저리 검색해보고 뭐 이리저리 물어보고 수소문 해보니까는 윈도우 10이 그 무슨 패스워드라고 그러나요? 그 protect 기능이 잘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쉽게 그것 때문에 쉽게 안 붙는 거라는 결론을 얻었어요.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맞을 것 같아요. 그걸 제가 왜 알았냐면 요 스케치 컴파일러를 제가 아두이노에서 써봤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는 USB 포트가 안 맞으면 바꿀 수 있게 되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. 근데 이 7에는 못 봤어요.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쉽게 보이지가 안 했어요. 못 봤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쓰던 걸 그냥 418을 현재 쓰고 있어요. 써봤는데 화면도 얘한테 비해서는 너무 화려하고 많고 제가 못 견딘 거죠. 그러니까 <laughs> 다른 걸 보면은. 그리고 요거 네 번째는 485 통신. 이 485 통신을 아시는 것처럼 232 통신은 P2P인데 point to point 아니에요. 근데 485는 그 multi drop이라고 그러죠. 마스터가 하나 있고 서브가 여러 개 있어. 무슨 공장 자동화나 이럴 때 그 통신망을 맹기는 거죠. 그거 한 코스 넣고, 요거 14번이라고 그런 거에는 그 TTL. 저는 기본 기술은 이 제어, 자동화 제어 계통의 기본 기술은 TTL을 잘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TTL 3개를 여기 넣어놨는데, 이 7474는 D타입이고 123은 multi vibrator죠. 그리고 245는 일반 버퍼고요. 쌍방향 버퍼고요. 그래서 이걸 한 코스 넣었어요. 한 꼭지 넣었어요. 여기가 기초라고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잘 쓰면 뭐 여기도 잘 하겠죠. 근데 여기를 잘 쓰면서 이 MCU 쪽으로 어셈블리 프로그램, 아니 MCU 쪽으로 못 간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. 그 부분을 여기서 좀 설명드리기를 위해서 14번 코스를 넣은 거고, 15번은 뭐냐면 지금 여기 이것도 제가 그 프론트 페이지 요걸로 맹기는 요거 에디터, 홈페이지 맹기는 에디터예요. 그래서 제가 홈페이지를 아주 옛날에 한 초창기에 맹길었는데, 이 제 홈페이지 특성이 무슨 작업일지 비슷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수시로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돈도 없었지만 있어도 어디 의뢰하기가 곤란해요. 그래서 그 간단한 홈페이지 맹기는 거를 제가 하고 있으니까 요 Rich FTP는 맹기는 거를 홈페이지 서버에 업로드, 다운로드하는 그 프로그램이에요. 요거냐. 이렇게 맹기는 거를 얘로다가 업로드, 다운로드 하는 거. 그래서 요거를 한 꼭지 넣었어요. 그리고 요 16번 꼭지는 제가 자신 있는 부분인데, 요거 뭐냐면 지금은 TV 신호가 그 컴퓨터 영향을 받아서 기술이 발전하니까 디지털로 바뀌었잖아요. 근데 그 전에는 저 아날로그 신호였어요. TV 신호가요. 그래서 그쪽에 제가 그 사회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쪽에 좀 알아요. 그래서 TTL로 TV 신호를 맹길어서 화면에 어떤 글자를 맹기는 거, 그런 거에 제가 좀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넣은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무슨 high level language C만 해가지고 무슨 그런 거 지금 보셨지만 이 세 그룹이 좀 거리가 있잖아요. 완전히 그냥 하드웨어하고 그걸 제어하는 어셈블리, 또 그 바탕, 그거에 그 백업이 되는 그런 어떤 장비나 프로그램 쓰는 거, 그리고 요 세 개는 그거 어셈블리가 중간쯤 되겠죠. 요거 최신 보드 아니에요. 최근에 하드웨어 아니에요. 그리고 그 안에 들어있는 그 OS라고 그러나요? 넓게 얘기하면 OS에 해당되겠죠. 컴파일러를 같이 합쳐서 그냥 어셈블리는 안 하더라도 이 컴파일러 정도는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세 코스를 맹긴 거예요. 이쪽은 좀 여기 이름 붙인 대로 전문 코스고, 이쪽은 완전히 그 어셈블리하고 하드웨어 코스고요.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화면은 이걸로 해서 한두 번 더 설명드릴 거예요. 뭐 유튜브에서 비슷한 거니까 안 된다고 그러는 한이 어떻게 요리조리 삐져가 해가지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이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이쪽 계통을 하시는 분들은요. 예, 비용 크게 잡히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그 홈페이지나 홈페이지 맹기는 거나 인터넷 이런 거 좀 깊이 배우고 싶어서 찾아보면은 대개 그 국가기관이라고 쓸 수 있죠. 구청이나 동구 이런 데 보면은 우선 나이에서 걸리고 취업 위주로 하더라고요. 젊은 사람들을. 그리고 근데 또 구청에서 그 무슨 재능기부 뭐 이런 걸로 해서 하는 데 가보면은 그것도 비용이 꽤 돼요. 그래서 저는 학원 같은 데 이런 데가 있으면, 근데 학원 같은 데가 전부 다 젊은이를 위하고 취업을 위한 거 면허증 따는 거더라고요. 보니까요. 그럼 일단은 학원 같은 데서 한번 계약을 하고 제가 한 거만 그냥 특별하게 이렇게 해서 뭐 몇 번 정도 강의를 받고 싶은데 그게 그런 데가 없더라고요. 전화해서 대화해 보면은 대개 보면 젊은이들 면허증, 취업 다 그쪽이에요. 이게 저같이 이런 경우 없어서 제가 이런 거를 유튜브에 올린 거가 한 2년, 3년 되는데 홈페이지는 오래됐어요. 홈페이지는 이 모션 21이라고 이게 한 두 개를 가지고 있다가 하나는 없애버리고 요 하나로 옮겼는데 얘도 82년인가요? 80년 초에 얘도 된 거예요. 그 전 거 SBC 81이라는 거 처음 시작한 것까지 하면은 인터넷 생긴 지 제 생각에는 3년 아니면 5년 그때일 거예요. 그때 맹긴 거예요. 그래서 이 홈페이지도 이쪽으로 하시든지 하면 뭐 지금은 다 IT 시대니까 간단히 하는 거는 요 되거든요. 요 프론트 페이지 요 2003년 버전까지만 이 front page가 나오고 그 뒤는 안 나왔어요. 그 MS에서 정지시킨 거거든요. 그렇지만 충분히 쓸 수 있으니까 이 화면 맹긴 거예요. 워드 칠 줄 알면은 바로 쓸 수 있어요. MS 워드, 제가 한글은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그 마이크로소프트 MS 워드 그리고 그 전에 CPM 때 워드스타 같은 거 써보신 분은 그냥 바로 쓸 수 있어요. 간단히 설명 듣고 나서 그냥 바로 쓸 수 있으니까 해보시기 바라겠어요. 그래서 이쪽 코스 비용은 콜이라고 이제 썼는데 의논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